네, 안녕하세요. 상추입니다. 오늘 시간에는요, 이 링포를 이제 제 주큐브가 될 수 있도록 셋업? 좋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라이버, lube, 저는 켈빈 lube를 썼고요. 다음 큐브, 링포 큐브입니다. 네, 그럼 이 스크류 드라이버로 드라이버를 빼줘요. 이런 비디오는 처음인가요? 네, 그럴 거예요. 그래서 빼주세요. 여기 잡고 흔들어서 스프링 빼주세요. 일단 스프링 와셔 이렇게 스크류 이렇게 3개 모아놓을 통 같은 거를 마련해서 넣어주세요. 지금 와셔가 안 빠졌는데 일단 이거 빼고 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센터 조각에서 링포 와셔가 없죠. 네, 아무튼 여기에서 또 풀어 헤쳐주죠. 네, 이런 식으로 빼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빼시기를 완성하셨으면 여 사이에 lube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에는 켈빈을 안 쓰고 이 루빅스를 쓰도록 할게요. 열어서 요 사이에 자, 장력을 풀고 해주시는 것도 되는데 전 이게 더 편해서요. 여기 사이에 이렇게 lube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도 해줄게요. 네, 대충 됐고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해서 돌려주시면 네, lube가 됩니다. 현재 여기, 여기, 여기 했고 여기 네, 여기 마지막 네, 마지막. 흐아, 아, 됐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하셨으면, 네, 이제 내부 조각을 넣어주세요. 내부 조각 뺀 거는 루브하기 편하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여기까지 해주시고, 네, 이제 이 밑에를 흰색으로 치고 넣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넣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네, 흰색 그래서 넣어주고, 여기에 흰색도 조각 넣어주고 여기도 넣어줍니다. 여기 이 끝쪽에다가 루브를 해주시고, 됐습니다. 네, 이제 루비크는 안 쓰고, 네, 이제 여기까지 만들게요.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개만 빼고, 네, 이제 조립을 하셔야 하는데요. 근데 이 통, 솔직히 그냥 통이 필요 없을 수도 있었네요. 네, 이렇게 껴서 4개의 내부 조각을 껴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리고 넣고, 링포가 다이안보다 조립이 어렵습니다. 그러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3개 정도 넣었을 때 한 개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 네, 여기 또 하나 넣어줄게요. 네, 오. 네, 하신 다음에 장력을 좀 조여주세요. 지금 이 정도만 조여놓고 남은 한 조각을 넣습니다. 내부 조각이 지금 돌아갔네요.
네, 이렇게 해서 됩니다. 장력을 다 조여주고 거의 꽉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링포가 이렇게 하면 여기 조각과 이 스크류가 마찰이 돼서 회전감을 떨어뜨리니까 이렇게 해놓고 켈빈을 써야 되는데, 네, 여기서 루빅스는 다 썼고요. 닫아줍니다. 켈빈 뻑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해서 돌리듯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각 끼우는 게 가장 힘든데, 이렇게 약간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해도 되는데 저는 선호하지 않고요. 여기서 다시 장력 풀고 해도 됩니다. 푸는 게 더 편하겠네요. 링포 조립은 정말 힘들어요. 네. 여기도 빼고, 오, 내구 조각이 두 동강 났네요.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사이로 이 사이로 막아 해서 답이 없습니다. 이럴 때는 최후의 방법밖에 남지 않았어요. 장력을 다 풀어줍니다. 됐어요. 잘못하면 폭발이 크게 날 수 있는 작업입니다. 넣어주시고 자, 스프링 빼고, 오! 넣었어요. 완벽해요. 네, 이렇게 넣어서 돌려주면 됩니다.